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캐스터 영지입니다. 밤사이 전국에 내리던 비는 현재 대부분 잦아든 상태이지만 곳곳에 안개가 껴 시정이 좋지 못한데요. 낮 동안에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내리쬐면서 맑고 쾌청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체온 조절에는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볼까요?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 곳곳에 내리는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친 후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낮에도 선선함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낮 동안에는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오후부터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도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고 포근한 날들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와 미세먼지에는 당분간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완연한 봄 날씨에 바깥 활동이 많으실 텐데요. 외출하실 때는 미세먼지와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